아, 네, 아, 맞다. 제외, 제외 육수하고, 야, 진짜. 제외 육수, 그 다음에 제외 십수, 예, 제외 십수, 예, 완제, 완제했습니다. 완제. 야, 완전 제외. 또, 완전 제외했고, 와, 그 다음에 유력수에서, 아따, 이십구, 삼십구. 그렇게 팔, 외쳤는데, 이십구, 삼십구를 유력 당번으로 했는데, 예, 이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와, 그러면 삼십팔 번이, 아, 여기는 삼십구 번 했지. 아, 예, 삼십팔 번이 이구삼팔 당번. 예, 이구 유력 당번이 하나 나왔습니다. 예, 예, 기분 좋은 게, 예, 제외육수하고 제십수 완제해가지고, 예, 정말, 예, 기쁘네요. 예, 간만에, 예, 올킬 했습니다. 네. 네, 저 올킬을 항상 하도록, 예, 예, 연구하고, 예, 또 연구하겠습니다. 예. 예, 당번 두 수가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한 수가 나와가지고 아쉽지만 그래도, 예, 예, 두 개 중 하나 나와가지고 천만 다행입니다. 야, 천만 다행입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 또 구백팔십팔 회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